오늘은 셋째 날이고요. 거의 일곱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후지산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오오티디. 짜자잔. 된장 포스에 평소 제가 입는 모습에다가 슈프림 모자 샀어요. 이거 나중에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좀 추운데?
그니까.
응.
저도 샀다요.
한
왕복이 없나?
이렇게 하고 거기 가서 해야겠다.
어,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아니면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할까?
이건 샌드위치인데?
빵 하나. 어. 아니, 장어덮밥도 있어. 난 이거 할까?
아, 샌드위치 먹어.
이거 할까?
이거.
이거?
이렇게.
응. 저희가 신칸센 타러 왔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하나하나 다 물어보고 했거든요. 몇 분에, 이건 여덟 시 오십칠 분 같은데?
내가 한번 보고 가볼까?
어. 신칸센을 타고 지금 후지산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도시락을 샀습니다. 아침이어서 배가 별로 안 고프거든요. 근데 먹어줘야 돼. 오빠 대박. 오빠의 도시락, 저의 도시락. 먹어보실까요? 돈까스.
이건 아침에 해놓은 거 같다, 이거. 맞네. 음, 맛있다. 맛있어. 잘 샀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포장된 것도 있는데 밖에 사서 따뜻하게 먹는 것도 괜찮을 듯. 이거 왜냐면 이건 차갑거든요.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
응, 전자레인지도 없었고. 진짜 맛있어. 이거 오백 원.
Okay.
우리가 완전 럭키 비키였던 게 지금 구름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짜잔. 그리고 우리는 점심에 거의 아점으로 밥을 먹어서 배가 안 고파가지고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타벅스 갈 거예요, 오늘은. <laughs> 스타벅스 갈 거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예! 자, 나만 따라오세요.
현실은 나이소다.
いただきます. 와플 ですね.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와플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음.
맛있겠다.
음. 오이시.
음! 오이. 와플이 퐁신퐁신해. 우리나라 와플이랑 다른 게 약간 바삭하지 않, 우리는 바삭하고 촉촉하잖아.
음.
이건 퐁신.
빵처럼 그런 느낌이야.
음. 저희는 아사쿠사에 왔고요. 센쇼지 절에 갈 거예요. 여기 사람 관광지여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 인력거도 있어. 인력거. 음. 우와, 여기야. 이렇게 축제분위기. 아기자기야. 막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기모노. 만약에 여자들이랑 왔잖아? 여자들이랑 왔으면 유카타 입었을걸? 아, 타코야키 팔 것 같은데.
젓가락도 팔고 있어요. 젓가락. 젓가락 진짜 비싸다. 축제할 때 이거 딱 입으면 이쁜데. 이거 그건데? 비, 비, 그거 뭐지? 안 오게 하는.
아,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이런 단풍 있잖아요. 다 짜가리예요. 짜가리. 이렇게. 저희는 저희 이제 운세 뽑기 할 거거든요. 이거 해볼까? 이거 해보자. 구십구. 이거 다시, 이거 다시 넣어야 돼.
응.
막대기는 다시 다 넣고요. 이제 오빠, 오빠 해봐. 응. 뭐야? 사십이. 어. 우리 번역해보자. 짠. 번역해봤는데, 백일이고요. 이름이 유명해지고 마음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방심과 자만심은 삼가해야 됩니다. 일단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여행 괜찮고 이사 좋고 결혼 교제 좋고 기다린 사람 나타날 거래. <laughs> 백일이랑 복권 나왔습니다. 예.
예.
좋은 일만 가득하길. 아? 뭔?
내가
응. 일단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응.
저희는 이렇게 지금 기름이거든요. 기름 좀 많이
응. 됐어.
부탁합니다.
응.
오, 맛있겠다.
오.
그러니까. 오, 미쳤다. 오빠가 만든 몬제.
음. 음. 간이 돼 있어서 굳이 소금에 안 찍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이소바. 이게 오코노미야.
이게 뭐야?
그걸로. 어.
가스오부시는 아끼면 안 돼.
가스오부시는 아끼면 안 된다. 메모. 오코노미야. 먹어볼게요. 아, 저희는 편의점 이 차전 하겠습니다. 좀 작고요. 오뎅인데 <gasps> 저도 편의점 오뎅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것도 먹어보고 예, 오빠 편의점 우동도 먹고 싶다 해가지고 이것도 시켰어요. 샀어요. 차돌박이 덮밥이랑 여기 밑에 밥 있고 이거를 먹는 거 같아요. 이게 거의 오천 원도 안 되는 돈인데 거기에 제가 이거 유부까지 추가했어요. 이 유부가 그렇게 맛있다 해서 유부까지 추가하고 이런 계란이랑 이런 면류 이렇게 해서 국물 많이 넣어달라고 해서 많이 넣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이게 완전 그 옛날에만 보던 그런 느낌? 넣고 오 분? 한 오뎅 먹어볼게요. 음! 이게 오천 원인데 진짜 괜찮아. 음, 굿자. 우동입니다. 비주얼은 영. 음!
맛있어?
음! 이게 얼마였지?
이게 한 오천 원.
치킨, 치킨. 이거는 이번에는 로손이 아닌 패밀리마트에서 샀고요. 이거 같이, 음, 음. 개인적으로 치킨을 꼭 드시고 매운 치킨으로 꼭 드세요.
맛있는데 이걸 여기 넣어야 되지?
그럴 것 같아.
응. 우동은 면은 괜찮은데 국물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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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묵탕에 계란 들어간 거 약간 좀 특이한데? 특이하지 않아?
응.
유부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큰데? 비주얼이 너무 압도한다. 뭐야?
떡이 있네.
음! 이런 떡이 있어요, 떡이. 음.
음.
음. 근데 뭔가 특이하다. 떡이 없어도 맛있었을 듯?
음.
근데 신기하긴 해. 약간 일본 떡 느-, 먹는 느낌이어서. 와, 오뎅은 진짜 킹정이다. 슈크림 후식 먹겠습니다. 파는 것 같아.
아, 이거는 뭐.
음. 음. 너무 맛있다. 그리고 우유까지. 맛이 좀 별로예요, 개인적으로. 세븐이 전체적으로 어묵탕도 맛있고 밥 도시락 같은 류나 디저트류. 근데 디저트류는 라손도 괜찮더라고요. 저거 디즈니씨는 왼쪽.
디즈니 리조트 라인.
파스도 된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가 디즈니씨입니다. 저기 있다. 저희는 머리띠부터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꼴통이 핫한. 네, 제 거 이거 오빠. 착샷은. 음. 음. 일단 그, 그거부터 가러 가야 돼. 여기가 진짜 유럽풍 대박이에요. 왜냐면 제가 유럽을 가봤거든요. 유럽이랑 진짜 거의 진짜 똑같이 해놨어요. 저희는 제일 핫한 겨울 왕국이랑 네, 보러 갈 거고. 이 머리띠는 거의 이만 원 돈이다. 천구백 엔. 한번 가보겠습니다. 낮에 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레전드야.
아, 예.
자기들 사진이 있어. 도망.
ちょっと昔、とても仲のいいお姫様の姉妹がいたのでした。
雪だるま作ろあきらいきられん。あっち行って。
저는 선택과 집중을 하기로 했고요. 겨울왕국을 거의 두 시간 반 기다렸나? 두 시간 반 기다려서 라푼젤도 지금 거의 세 시간, 아, 두 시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렇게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한 시간 반인 피터팬을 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잔잔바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은 봤기 때문에 라푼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줄이 너무 길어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피터팬이랑 그거 뭐지? 라푼젤이랑 똑같이 돼 있어.
응.
맞지?
ボートに向かえ。海賊たちめ、行くぞ。待ってくれよ。
애프터 해줘.
그게 중간 줄이 더 빠르다.
みんなに挨拶して。さあ、お
우와. 오빠가 flex 하는 인형. 예. 바이. 오빠가 사주는 인형. 여기 오면은 토이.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여기였습니다. 저는 돈가스 먹으러 왔고요. 힘듭니다.
응.
꼴이 말이 아니야. 어때?
맛있어.
괜찮아?
응.
돈가스 소스에
고기 완전 부드러워.
음? 어.
한국인은 밥을 먹고 살긴 살아야 돼. 저희가 아키하바라 쪽에 숙소를 잡았는데 생각보다 밥집이 없더라고요. 그 숙소 주변에. 그래서 아키하바라 쪽으로 와서 제가 무슨 상가 안에 있는 팔 층에 있는 완전 음식점 모여있는 그쪽에 왔거든요. 근데 그게 왔는데 다 맛집 같고 맛집들만 모아둔 느낌? 손님들도 다 많아요. 오늘은 카레 마지막 음식입니다. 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밥이랑 카레. 음,
어, 이거 수식이 됐어.
일본 카레 처음인데.
그러네.
좀 짜긴 해.
어, 많이 짜다.
돈가스랑 먹기엔 괜찮은데. 근데 일본은 돈가스를 비비지 않는다.
아, 그래? 따로 먹어?
응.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음.
수화물이 십오 킬로그램가 넘어서 이걸 먹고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어제 먹었던 돈가스 진짜 맛있었는데.
음.